예, 우리 두 번, 두 번 할게요. 두 번. 준비, 아니. <laughs> 운동회를 이제 했거든요. 엊그제. <laughs> 엊그제 운동회를 했더니 준비가 나오네. 어휴, 죄송합니다.
네.
자, 우리 함께 우리 삼십 절 두 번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내 영혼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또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달라고 자신의 심령으로 그 시간 잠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시간 내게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말 깨닫게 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신 인도해 주시옵소서. 정말 주께 참으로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삼위가 각각 독립되신 하나님이세요. 이렇게만 딱 설명하면 이제 이단이 되는 거죠. 그러나 삼위가 각각 독립되시나 온전하게 하나 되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머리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 하나님을 머리로 그려낼 수가 없어요. 제가 옛날에 신학교 때 그 삼위가 하나 되신 하나님을 막 그 신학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교수님이 막 설명하는 걸 머리로 그려보니까 진짜 제가 그 삼두머리를 그려놓고 있더라고요. 진짜 메두사. 어느새 메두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설명하는 걸 그냥 잘 이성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우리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그냥 믿음으로 완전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근데 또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무엇이냐. 이 삼위가 완전하게 독립되신 분이시지만 아버지는 뜻을 세우시고 그 아들은 온전하게 그 뜻을 순종하시고 성령은 그 뜻을 우리 가운데 나타내시고 보증하시는 분이다 이거예요. 완전하게 하나 되신 분이라 이거예요. 정말 본질적으로도 하나 되신 분이에요. 그러나 우리 인류에게 경륜적으로라고 얘기하죠. 역사적으로 나타내실 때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예수가 우리 가운데 정말 나타내시고 또 성령이 지금 우리의 내 영혼 가운데 지금 임재해 계시다 이거예요. 우리 안에 직접 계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십니까?
아멘.
아멘.
느끼셔야 돼요.
네.
<laughs> 우리 그 교회에서 느낀다는 표현하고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멘.
<laughs> 근데 느껴야 돼요. 느껴야 돼요.
조금이요.
예.
<laughs> 많이 말고 조금.
<laughs> 성령으로 우리가 체험한다는 게 다른 표현이 없어요.
조금.
느끼는 건 말 그대로.
네.
그러나 이제 느낀다는 거에 대해서 하도 그 신비주의자들이 이걸 왜곡해서 사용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우리 교회 안에서도 느낀다는 이 정상적인 용어 사용이 굉장히 어렵죠. 느낀다면 왠지 쟤 좀 이상한데 <laughs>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예요.
네.
그러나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고 느낄 수 있다 이거예요. 특히 우리 안에 직접 임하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을 자꾸 이렇게 여전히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 뭐냐? 성령의 나타나심을 자꾸 생각한다. 이게. 성령의 나타나심. 그리고 성령이 막 역사하심을 막 생각한다. 이게. 제가 그래서 예전에 우리 모임에서, 우리 모임에 지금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 친구들 말고 <laughs> 우리 모임에서 어떤 친구가 그랬어요. 그 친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을 잘했어요. 정말 이 토시 하나도 좀 틀려버리면 막 이거 가지고 어려워할 정도의 친구였어요. 되게 하나님 앞에 순전하죠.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친구가 막 이렇게 순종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믿기 때문에 역사도 막 나타나더래요. 역사도 아주 뚜렷하게 나타나더래요. 정말 다른 사람보다 이게 믿은 지 얼마 안 되는데 <laughs> 정말 역사가 많이 나타나요. 참 신통하다는 생각이 들죠. 그러나 그 친구가 한 일 년 좀 넘었을 때 어느, 어느 시점에 저에게 상담을 요청해 왔어요. 상담을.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무섭다는 거예요. 자기가 언제까지 순종해야 되느냐, 이게 언제까지. 그리고 그 하나님을 순종하면 역사하는 걸 알겠는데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 말 듣고 약간 멍했죠. 그러나 알아지더라, 알겠더라. 왜냐? 그 친구가 처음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친구에 대해서 상담을 해준 것이 처음이 아니었고, 나조차도 정말 하나님께 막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그 역사들을 보고 기뻐했을 때가 있었지만 어느 시점에 이르러서는 아, 그럼 내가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는 게 그게 내가 만나, 내가 만난 하나님인가? 라고 했을 때 정말 자신 없었어요. 왜? 이것처럼 확실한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처럼 확실하게 드러내는 역사가 어디 있냐고요. 불신자들, 하나님 아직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를 드러내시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이번 주중에 말씀드린 것처럼 확실하게 나를 들어 쓰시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정말 예수 믿는 자라면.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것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더 본질을 자꾸 놓친다. 이게 더 본질. 그 본질이 뭐냐면 성령이 내 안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본질이 뭐냐면 성령이 내 안에서 감동하신다는 거예요. 그 본질이 뭐냐면 그 성령께서 나를 깊이 관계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너무 몰라요, 사람들이. 우리 마음은, 마음은요, 모든 것을 조종할 수 있는 창이에요. 여러분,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사람 속은 모른다 그러잖아요. 열 길이 뭐예요? 인간의 머리 정도 크기가 이제 한 길인데 한 삼십 미터쯤 되겠지. 그 물속은 그냥 들어가면 그 속, 물속에 뭐인지 알아요. 근데 이 마음속은 정말 한 길도 안 되죠. 우리 뭐, 우리 마음, 뭐 진짜 여기 바깥에서 나를 그냥, 그냥 약간 그 물리적으로 보게 되면 그 마음 얼마나 된다고. 그 다른 사람 마음 보는 게 얼마나 그 가깝다고. 사람 돌아다니는 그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 마음을 보려고 해도 볼 수가 없다. 이게 볼 수가 없다. 도무지 알 수가 없다. 이게. 근데 이 성경에서도 이 마음, 이 내면에 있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신앙이 뭐냐면, 신앙이 뭐냐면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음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여러분, 예수께서 정말 바깥에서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들이 우리를 정말 더럽게 할 수 없고 또 우리에서 뒤로 나가는 것들이 우리를 더럽게 할 수 없다고 얘기하셨어요. 다만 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돼서 입 밖으로 나오는 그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 그런데, 우리를. 그 마음, 내 생각. 여러분, 그 저기 창세기에 노아 보면 노아의 가족 말고 싹 다 그냥 전멸했잖아요. 하나님이 그걸 멸하셨는데, 제가 자꾸 이제 인간적으로 아, 이거 너무 하나님 단호하시다 뭐 이렇게 분명한 이유가 있다. 이게 분명한 이유. 저들이 마음의 생각의 계획이 항상 죄된 생각만 하더라 이거예요. 항상 악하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 짓는 거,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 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해요. 우리 내면이 어떻게 변화되는가 하는 거 너무 중요해요. 보이지도 않아. 그러나 그렇게 오늘 예배 성공하시는 분이 있을 것이고, 그렇게 아쉽지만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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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못 만나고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날 보고 어 목사님 할렐루야 이러셔도 내 중심이 내 중심이 정말 주님을 만나려고 하고 내 마음이 정말 주님에 의해서 정말 그 은혜 받아서 주님께 정말 온전하게 나를 정말 열어놓는 상황하고는 완전 다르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눈치 보실 필요 없어요. 정말 눈치 보실 필요 없어요. 정말 주님께서 그 바리새인 욕할 때 뭐라고, 그 책망하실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어요. 회칠한 무덤. 뭐냐면 이게 무덤에다 회를 치러놓으니까 근사하거든. 근데 그 안에는 시체가 있다. 이게 썩는 시체가 있다. 이게 마음속에. 그러니 가망이 없다. 이게 가망. 이제 오월 그 달이라 제가 고르반에 대해서 찾아봤거든요. 우리 다 알죠. 고르반이 뭔지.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헌신을 말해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뜻인데, 그 과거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냥 부모님을 공경하는 예를 갖다가 고르반했다는 거예요. 고르반. 고르반? 오케이? Same same. 무슨 얘기냐? 그냥 내가 부모님께 공경해야 될 의무 대신에 내가 하나님께 헌신했으니까 주님 이퀄 됐습니다. 예, 이제 이제 탕감된 거예요. 이제 내가 하나님께 섬기는 게 곧 부모를 섬기는 거예요. 아셨죠? 이랬다는 거예요. 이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황당하냐 이게. 우리 마음의 중심이 썩었다 이거예요. 썩었다 이거예요. 썩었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만나니까 우리 마음을 다스리시더라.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뭐 때문에 감동받습니까? 막, 와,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잘 만들었을까 해서 우리가 박수치기도 해요. 그러나 정말 저 같은 경우에는 내 마음을 울리는 건요, 그 번들하고 보여지는 작품이 아니라 이걸 어떤 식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만들었는지에 대한 어떤 자신의 개인의 내면의 고백을 들었을 때 내 마음이 움직인다 이거예요. 뜨거워진다 이거예요. 때론 눈물도 난다 이거예요. 세상의 일들을 봤을 때도. 우리 성령도 그러시거든요. 우리 성령도. 우리, 우리 안에 내주하신 성령, 우리는 어떤 분인지 알아요. 이 예수님은 우리의 보혜사라고 말하죠. 우리의 보혜사. 우리의 보혜사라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핍박하고 멸시하고 조롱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돌이켰을 때 회개함이 있는 거예요. 용서가 있는 거예요. 왜? 죄인을 부르러 오셨기 때문에 애시당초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중보시라 해요. 우리를 위한 중보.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그래서 생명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이 어떻게 오셨냐요, 성령. 성령은 이렇게 예수로 말미암아 거룩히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 안에, 그 심령 안에 왕의 권세를 가지고 오신 분이에요. 왕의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오신 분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도 성령으로 귀신이 쫓아지는 거예요. 성령으로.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나가는 거야. 왜? 이 세상의 임금이 귀신이었거든. 근데 예수 이름을 가지고 왔네, 오셨네? 더러운 귀신아 명하니까 바로 드러난다 이게 바로. 왜? 왕의 권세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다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 왕의 권세가 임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우리의 몸이 정말 실상은 우리의 영혼이 그 나라 가는 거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도 넉넉히 그 이름의 권세를 힘입음으로 그 나라를 체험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 왕의 권세를 우리가 정말 힘입을 수 있다 이거예요. 이처럼 성령이 우리 안에 왕으로 오신 분이라 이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 나눈 본문처럼 우리는 근심하게 해드린다. 근심하게. 여러분, 성령이 근심하시다는 얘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우리 막 성령 받게, 우리 그, 우리 새로 오신 분들한테 가끔 우리가 오해를 해요. 새 친구분들한테. 뭐냐면, 야, 성령 받아야 좋은 거야. 이렇게 막 안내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선물, 패키지, 뭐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처음에 성령 그렇게 받아요, 대부분. 근데 그분은 하나님의 본영이시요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분이 우리 가운데 우리 구원받은 거, 또 우리의 의지를 가상하게 여기셔서 예수의 공로로 거룩하게 된 그 심령을 성전 삼으시고 내주하시는 거래요. 내주하시는 거. 근데 우리는 그 자꾸 그 주님을, 성령을 생각할 때, 아, 성령을 주신다, 더 좋은, 더 좋은 것을 주신대 하니까 무슨 선물 생각하지 않나. 그리고 뭐 우리 옛날에는 그랬다잖아요. 제가 목사님한테 들은 건데, 불 받아라, 불 받아라 한다잖아요. 막 성령 충만을. 그거 저기 그 원어적 표현으로 하면 성령과 불로 어? 키지라는 건데, 그 나눈다는 얘기예요. 나눈다는 얘기. 성령 충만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를 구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 심판에 대한 얘기하는 건데, 그냥 잘 모르니까 마치 성령의 몰인격적인 행위들을 우리가 막 단에서 선포하고 그 성령을 이해하는 이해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거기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들만 생각한다 이거예요. 우리 오순절 성령의 역사도 한번 봐봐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거기 딱 어떤 증상이 나타났습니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위에 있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걸 갖다가 지금 현재 많은 이제 신학에서는 그게 성령의 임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어떤 현상적인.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이해하는데 자꾸 오류를 범하게 만든다 이거예요. 저는 여러분 제가 제, 제 신학 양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이거 그 신학 그 관련된 그 서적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게 확실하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또 우리 교단이 이걸 지지하고 있고, 그 불에 불처럼 눈으로 보이는 게 성령이 아니시라 이거예요. 성령은 안 보이는 분이에요. 성령은. 그리고 성령은 뭔가 불처럼 역사하시는 분도 아니라 이거예요. 불처럼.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 그러니까 불, 머리 위에 뭔가 불처럼 있는 우리 안에 내주하신다니까요. 설령 보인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지만 다 틀렸다 이거예요. 다 틀렸다. 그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의 사역자들을 또 그의 천사들을 불꽃으로 또는 바람으로 쓰신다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많은 구약과 신약의 예를 통해서 천사들이, 그룹들이 정말 또 구름과 함께 오신다라는 표현이라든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정말 불로 또 바람으로 표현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 신약에도 두루두루 화염검, 화염검으로 정말 에덴 동산을 다시 못 들어가게 했다 그러잖아요. 왜? 생명나무 먹고 죄진 채로 그냥 영원히 갈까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정말 그 성령을 이해하는 그 수준을 좀 바꿔야 된다 이거예요.
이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한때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막 성령 충만하면 이성을 잃는 거로 생각했잖아요. 이성을 잃는 거로. 막 무아의 경지에서 막 내 입으로 막 예언이 나오고 있고 <laughs> 예언은 한쪽으로 나오고 있어. <laughs> 누가 받아 적어야 돼. 그리고 나는 아 막 이러고 이게 뭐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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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독교입니까 이게?
예.
성령이 충만하면 나의 인격, 지정의가 하나님의 인격에 의해서 완전하게 지배되면서 내가 더, 더 깨어, 더 명철해진다 이거예요. 더 선명해진다 이거예요. 제가 옛날에 방언 받았을 때 생각이 나요. 그때 진짜 저는 좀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 앞에 있는 정말 이 통뼈 같은 형이 나한테 강제적으로 나를 무릎 꿇렸기 때문에 그 사실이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굴욕감을 내가 무시하, 굴욕감을 이겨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어요. 굉장히 저 그때 하나님 만난 저의 동기가 약간은 불순하지만 정말 그렇게라도 만나 주시는 거예요. 계시록처럼 말씀처럼 문을 빈틈을 딱 하면 그 문을 비집고 들어오신다 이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냐 이게. 저도 어쨌든 마음의 의지를 썼다 이게. 그 썼을 때 아 정말 제, 제가 하나님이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하나님 살아계신 걸 제가 깨달았다 그랬잖아요. 스크린으로. 제가 막 이렇게 전봇대 옆에 막 숨어가지고 엄마가 헌금하라는 준 돈 삥 따가지고 오락하고 있는 장면 보이고 막, 예? 몇 가지 장면을 봤다 그랬잖아요. 그거 보면서 정말 마음에 충격받은 게 이렇게 삼 인칭 시점으로 보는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제가. 그리고 막 눈물이 하염없이 나오고 하나님께 죄송하다 그래야 되는데 이 방언, 그, 그 말을 막 하고 싶은데 입은 방언을 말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제가 그 다음날 딱 정신 차려 일어나가지고 제일 처음 들었던 생각이 내가 미쳤구나. <laughs> 어? 아, 이성으로 생각해보니까 미쳤더라 이거 전날 내가 했던 행동이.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말씀대로 역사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사역이 있고요. 내가 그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스크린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스크린파도 있고 다른 파도 있어요. 저는 스크린파인데 스크린을 통해서 딱 보니까 정말 살아계신다 이 하나님이. 그래서 그때부터 셀장 통해서 말씀을 봤어요. 그래서 내가 방언 말하는 것도 성경에 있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살아계심 내가 회개하는 게 정말 제대로 된 거구나. 그렇게 나의 인격이 하나님을 아주 선명하게 체험하는 거라 이게 선명하게. 그리고 이제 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이따가 저기 다음 달에 그 다다음 달에 이제 여름 성경학교 때 강의할 내용이지만 이 예언이라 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도 내가 막 부지부식간에 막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이거예요. 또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환상이라는 게 나와요. 우리 환상 보면 야 청년들에게 환상이 열린다 그랬는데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환상을 봐야 돼. 이게 진짜 그런 어조로 쓰여 있어요 사도행전에는. 왜 젊은이들은 다 환상 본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 지금 환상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제일 처음에 딱 네 글자 딱 떠오르잖아요. 신비주의. <laughs> 신비주의.
어디 감히 환상을 봤다고. <laughs> 환상 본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구체적인 사건이 나와 있대. 스데반이 핍박받을 때 저 하늘을 봤더니 뭐가 보였습니까? 예수께서 서셔, 서 계신, 예수께서 서 계신 장면이 그게 뭐 눈으로 본 거겠습니까? 순간 영안이 열려서 예수께서 서신 것을 봤다 이거예요. 그걸 입 밖으로 내놓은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돌 맞아 죽었어요. 근데 그 사건은 참 아이러니하게도 스데반의 일로 인해서 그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렇게 선파돼 이렇게 퍼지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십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베드로가 또 정말 베드로는 정말 그 정말 유대인의 이제 정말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름받았잖아요. 이, 이 사, 바울이 이제 이방인의 종으로. 근데 베드로가 정말 이렇게 지붕 위에서 하루는 기도하러 딱 올라갔는데 보자기가 내려오더라고요. 보자기가. 보자기 안에 딱 보니까 뭐 온통 그냥 국가라진 건 하나도 없고 막 그냥 가증한 짐승들 가득, 가득해. 막 기는 거 막 이런 것들 잔뜩 하는데 막 새들도 막 돌아다니고 구약에 나온 새들 대부분 하나님 먹지 말라 그랬죠. 그럼 딱 있는데 하나님이 잡아 먹으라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 베드로가 그 말을 듣고 아, 나 이거 절대 먹을 수 없다고 이랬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선하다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 하지 말라. 그런 거 두 번을 딱 보여주셨어요. 환상을. 그리고 바, 그 베드로가 딱 깬 뒤에 성령이 지, 직접 지시하신다 이게. 지금 눈 밖에 두 사람 있는데 아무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고. 그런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이방인 고넬료 지방에 어? 고넬료의 가정에 복음이 선포되는 이방인의 구원사역의 최초 사건이 됐어요. 그 사건이. 인간의 이해로는 도무지 극복할 수 없는, 왜? 난 유대인이고 쟤네들은 이방인이야. 근데 믿음 이건 어떻게 주신 거지 하나님이? 그걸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극복하게 하신다 이거예요. 또 있어요. 아나니아도 있어요. 아나니아. 아나니아가 바울, 그 사울이었죠. 다메섹 회당에 다 정말 공물 돌릴 거 가지고 아주 그냥 특심을 가지고 갔잖아요. 그때 주 예수께서 말씀으로 정말 바울을 만나신다 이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네? 그때 사울이 주여 니시오니까 해가지고 충격받아가지고 눈이 멀어버렸어요. 그때 한편에서는 아나니아가 갑자기 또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또 계시하시더라 이거예요. 환상 가운데. 뭐라고? 바울 만나서 <laughs> 저를 정말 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라는 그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그 아나니아가 이런 말을 해요. 제가 듣기로 이 사울은 지금 그리스도 기독교인들 완전 잔멸하는 그런 자라고 절대 저를 만나면 안 되는데 왜 그러십니까? 그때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저를 중보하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가 그 바울에게 가서 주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 눈이 비늘 벗겨지고 성령 충만하게 되고 그 시로 저가 회복된 이후로 예수는 그리스도이신과 주님의 정말 부활하심 막 전하는 사람이 됐다 이거예요. 환상이 거기 쓰임받았대요. 환상이.
우리는 뭔가 성령이 나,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어떤 그런 것들이 뭔가 정말 신비주의적이고 뭔가 몽롱한 상태에서 뭔가 불명확하게 진행되는 그런 일들이 아니라 정확하게 인격적으로 내 안을 감동하셔서 선명하게 선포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진리를 벗어나지 않는 그 진리의 영의 인도하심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체험케 하신다. 체험케 하신다. 성령이 정말 우리를 얼마나 깊게 인격적으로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지 몰라요. 우리가 정말 기도할 때도 뭐, 뭘 기도할지 모르잖아요. 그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을 가지고 우리를, 우리의 기도를 도우신다 이거. 우리의 기도를. 여러분 말할 수 없는 탄식을 가지고 기도해 본 적이 횟수로 막 얼마나 되십니까? 많아야 되겠지만 우리 교인들은 많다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laughs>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기도할 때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건 사실은 성령의 감동이 받아가지고 그것처럼 우리가 성령과 깊은 교제를 나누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바울을 사실 되게 좋아해요. 우리 우리 교단이 지, 지지하는 요한신학과 이 배치되는데 저분이 <laughs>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바울을 좋아해요. <laughs> 그 바울을 보면요, 바울을 보고 사도행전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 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인데요. 이건 아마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구절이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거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 보면요, 저는 여기서 뭘 느끼냐면요, 바울의 비장함도 느끼지만 아, 바울은 이렇게 성령과 깊었구나, 그걸 느껴요. 사실 저는 성령께서 가지마 가지마, 환난이 너 앞을 기다리고 있다. 제자들도 그 앞에 벌써 성령으로 충만해서 얘기했어요. 너 정말 거꾸로 매달려가지고 죽는데요. 막 이, 이 띠의 인자가 이렇게 된대요. 절대 가지 마세요. 로마로 가시면 안 돼요. 제자들 다 그랬어. 근데 바울이 성령과 이미 깊은 교제 끝냈어요. 성령과 깊은 교제 끝냈어요. 그 주여, 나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 너무 부러워요. 저는 정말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들이 제 안에 간혹 있었지만, 아, 이것이 정말 성령께서 나를 정말 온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역사인데, 신앙생활이 정말 성장하면 할수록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잘 안 보여요. 그러나 많이 나타나요.
참 신기하죠? 이게 세상은요, 자기를 과시하거든요. 근데 그리스도는 예수를 과시해요. 예수가 더 나한테 드러나는. 그래서 결정판이 뭐냐? 나는 죽어. 예수님은 사셔. 근데 나는 너무 행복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완전하게 행복해. 우리가 그걸 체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인격, 주님이 나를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여러분이 말씀 가운데 또 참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체험하셔야 된다. 체험하셔야 된다. 이 왜 성령의 열매가 이렇게 다 이렇게 뭔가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것만 있을까? 이 뭐 이런 것들 뭐, 예? 왜 성령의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성령께 온전하게 말씀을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안에 막 드러내시는 삶을 살다 보면, 아, 성령이 이런 분이구나. 성령이 정말 이렇게 날 인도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체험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정말 저와 여러분이 과연 성령을 더 깊이 체험하는, 성령을 정말 인격적으로 더 깊이 만나는 그런 체험이 충만하시기를 정말 바라요. 여러분, 정말 이 삶 가운데서 내게 뭐 일어나는 어떤 특정한, 우리는 사실 이 땅에서의 아쉬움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분명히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러나 본질적으로 정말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알아야 될 것은 그분이 나와 깊이 관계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나와 깊이 교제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알게 되면 그 나라가 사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구약시대 사람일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당신의 신들에게 내가 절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담대한 선포가 있는 것이고, 정말 이 땅에 어떤 사람은 육신을, 육신의 부활을 믿음으로 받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더 나은 부활을 위해서 이 땅에 악형을 받는 것을 구차히 정말 자기의 생명을 면하려고 하지 않고 받는다 이거, 받는다 이거. 왜? 내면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아무도 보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와 교제하시고 함께 하시는 역사가 너무나 감사해서 때로는 그것을 하나님이 드러내시지만 나는 그 자체가 너무 행복하다 이게. 나는 그 하나님 만나는 게 너무 행복하다 이게. 그 영원한 나라도 보이지 않는 나라지만 나에게 너무나 선명하고 너무 확실히 보인다 이게. 너무나 확실히. 나는 그 나라가 사모된다 이게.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텐데요. 저는 그러한 성령의 우리 영혼 안에 깊이 내주하신 성령의 우리를 향하신 인도하심, 우리를 향한 정말 말씀하심, 또 성령이 교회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처럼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정말 우리가 성령으로 더 충만해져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거룩함에 이르는 정말 진정한 주님의 정말 기뻐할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이제 기도하실 텐데요. 기도하실 때요.
예? 정말 내 영혼이 성령을 얼마나 인격적으로 만난다. 난 정말 성령으로 무슨 능력 행하는 거에 정말 관심이 있었지. 진정 내가 정말 주님과 하나 되는 거, 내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깊이 들어가는 거, 주님의 말씀에 내가 관심 가지는 거, 주님을 인격적으로 정말 정말 근심하게 하지 않는 거, 그것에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가졌을까. 그랬을 때 그분의 나타나심은 아주 기본인 건데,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정말 내 안에서 먼저는 주님과의 깊은 사귐이 있게 도와달라고, 성령으로 말미암는 정말 인격적인 만남이 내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역사해달라고, 성령이 나를 어떻게 은혜 끼치셨는지를 고린도전서에 정말 깨닫게 하신다 하셨사오니 아버지 정말 그 성령의 정말 인도하심 받길 원한다고 우리 시간 예수여 한번 하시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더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